둘 중에 누가 길치냐고.
아빠가.
<laughs> 아빠 길치야?
아빠가. 어.
근데 엄마는 돈이 심하다.
나도 길치인데.
왜 내가 왜 심해? 한번 가보면 절대 안 잊어버리는데.
나 길치.
아니 그럼 우리 넷 다 길치네.
작년, 재작년인가.
나 도착할 때까지 자고 있었지. 기다리다 기다리다 힘들어가지고.
20년, 야, 20년 전인데 뭐 어떻겠냐?
기다리다 기다리다 지쳐.
대리 여기까지 오죠.
거기로 나왔는데.
당시에.
지금은 이제 그런 게 아니고.
그럼 9시요. 화장실 저 밑에 가서.
휴지 있나?
응?
휴지 있나?
휴지? 휴지는 없는데. 이거 한잔 할까요? 해야지. 하나, 둘, 셋.
짠.
자요.
아, 이거 또.
잘 먹겠습니다.
아니, 잘생긴 사람한테 가야지.
먹자, 한번 먹어보자.
잘 먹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이걸로 먹는 거야? 이 자식 많이 먹어라.
맛있겠어요, 다들.
이거 어떻게 먹는 건데? 저기 괜찮아.
와.
많이 많이 물어, 많이 물어.
저기 괜찮아.
개맛있는데? 와, 그냥 먹어도 너무 맛있는데?
내 거보다 못해.
양파. 아, 여기서는 이 집 분위기로 먹는 거야.
갖고 왔으면 죽인다, 이거 좀.
사랑해요, 다들.
그리고 저 2층 저쪽 저 산 밑에서 먹을 거야.
맛있어.
근데 내였단다, 이거.
아, 나는 수진이하고 너무 닮았다, 닮았다 그래갖고 방에 있는 거 불러갖고 내가 물어봤다.
<laughs> 내가 부록 늘어나가지고.
야, 니하고 너무 이거는 안 탈 것 같아 자꾸 또.
수진아, 뭐 하나 알았어. 해야 된 거야, 이제.
돈 아꼈어, 니. 은행보다 오빠가 낫지.
진우 아빠 쳐다봐.
연말 정산 맞아. 연말 정산 맞.
진우도 아빠 쳐다보고.
아니, 연말 정산 맞는다.
그 나와 나 달라면 줘. 지금 나 배부르면 뭐.
못 먹자고.
뭐 그런 걸 기억한대 니는.
아빠가
뻑뻑한 거.
응.
야, 나 우리는 뭐 캠핑 좋아하기 때문에.
멋있어요.
이리 나가고 싶다 이게. <laughs>
그래 같이 먹어, 막 있어.
너 먹으라고?
같이 먹으라.
나 수제비 안
오, 좋다네. 너무 잘 어울린다. 비 오는 날 삼겹살에 수제비에.
아, 진짜.
잘하다.
그래 가는 피곤할까봐. 대리.
3시였잖아.
아, 내가 그때 그냥 행니 차를 탄다고 얘기도 했어.
3시였는데. 그래, 준비하고 나오면 1시간 걸린다, 이거잖아.
30, 30.
모르겠어.
그냥 파란색 통 아니야? 에어컨 같거든요. 꽁치 그거 있잖아요.
먹어서 안 먹었어. 새끼 낳대. 일곱 마리가 있대, 고양이가 일곱 마리. 새끼 낳대.